오늘은 쾌청한 봄 날씨를 만끽하기 좋겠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 따스한 햇살이 내리쬐며 대전의 낮 기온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하다는 점 염두에 두시고 옷차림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기는 점점 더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어 산불 등 각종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우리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천안 칠 도, 아산 십 도, 세종 팔 도, 대전 구 도에서 시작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일, 이 도가량 낮겠습니다. 천안 이십이 도, 공주 이십사 도, 세종 이십삼 도, 대전 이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충남 서해안의 한낮에 이십일 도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매우 낮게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는 예년 수준의 기온을 보이겠고요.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충남권 북부에 비가 살짝 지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